동백나무는 영명으로 까멜리아 또는 꽃이 장미를 닮아 블랙로즈라고 불립니다. 동백은 중국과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나무로서 다른 꽃들이 다 지고 난 추운 겨울에 홀로 피어 사랑을 듬뿍 받는 꽃입니다. 성장 속도가 느린 편에 속하며 동백꽃의 개화 기간은 십일월 말부터 사월까지이고 일월에서 이월에 절정으로 꽃을 피웁니다. 동백꽃은 겹꽃, 홑꽃, 붉은 동백, 흰 동백이 있으며 거문도와 울릉도에서는 분홍 동백꽃이 있습니다. 동백의 꽃말은 진실한 사랑, 겸손한 마음이라고 해요. 동백의 유래. 동백이 유명한 여수 오동도에 젊은 부부가 단둘이 살고 있었는데 어부인 남편이 일하러 나간 사이 어떤 남자가 몰래 숨어 들어와 부인을 해치려 하자 부인은 남편이 있는 바닷가를 향해 도망치다가 절벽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부인을 잃은 남편은 슬퍼하며 섬에 부인을 묻어주고는 더 이상 그 섬에서 살 수가 없어 떠났습니다. 세월이 흘러 남편은 문득 부인이 보고 싶은 마음에 섬에 돌아와 보니 부인의 무덤에 한 나무가 자라 붉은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이 나무가 바로 동백나무라고 해요. 남편은 그 꽃이 마치 자신에게 난 당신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어요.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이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백꽃에 사랑과 관련된 꽃말이 붙여졌다고 해요. 동백의 특징. 동백은 꽃이 질 때 송이째 떨어지는 특징이 있으며 꽃은 주로 차로 이용합니다. 옛날에는 동백 열매에서 기름을 짜 그 기름을 머리에 치장하는 데 귀한 재료로 쓰였다고 해요. 키는 약 십오 미터, 직경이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며 잎 표면은 광택이 나는 짙은 녹색이고 뒷면은 황록색의 타원형인 것이 특징입니다. 동백 관리법. 동백은 물빠짐이 좋은 흙에 심어줘야 하며 마사토, 녹속토, 저곡토 등을 섞어주거나 배수층을 잘 만들어주면 잘 자랍니다. 햇빛을 많이 받을수록 잘 자라기 때문에 집에서 키우신다면 햇빛이 잘 드는 남향 베란다가 가장 좋습니다. 건조에는 강하지만 잔뿌리가 적은 식물로 과습에 취약하므로 통풍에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물을 주실 때는 겉 흙이 말랐을 때 한 번씩 듬뿍 주시는 것이 좋아요. 특히 꽃이 피는 시기에 물 주는 시기를 놓치게 되면 꽃망울이 다 피우지 못하고 시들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야외에서 키우실 때 여름이나 겨울에는 너무 쉽게 땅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낙엽이나 코코피트 등을 집 표면에 덮어주시면 습기를 보존하기에 용이합니다. 일조량이 부족하거나 수분이나 양분이 부족할 때 또는 저온 처리가 되지 않았을 때 꽃이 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개화하기 적당한 온도는 십오에서 이십오 도씨지만 화하에는 영에서 오 도씨에서 사 주 이상 저온 처리를 해주어야 꽃을 피울 수 있는 꽃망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시원스럽게 뻗어 자라는 가지와 윤기나는 잎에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동백나무로 실내 인테리어를 바꿔보세요.